안녕하세요. 화미주헤어 김영기입니다. 화미주경영이야기 열 번째, 오늘은 인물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어, 같이 오 분 할까 합니다. 어, 영상을 지금 아홉 번째 보면서 어, 아저씨 그 사무실 굉장히 궁금합니다. 왜 전경을 한 번도 보여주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이 참 많았어요. 오늘 끝나고 나서 제 사무실 한 바퀴 달맞이 또 저기 어, 동백섬 청사포까지 한번 바다 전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채널 돌리지 마시고 고정해 주십시오. 네, 어, 오늘은 그 인물 중에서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담임 선생님, 김하곤 담임 선생님, 그 선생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어, 오늘날 김영기 또 화미주는 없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그 선생님 참 대단했던 선생님이에요. 어, 가정방문을 저희 집에 오 학년 때 왔는데 저희 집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 김영기 엄마 어디 갔어? 시장 갔는데요. 아빠 어디 갔어? 시장 갔는데요. 언제 와? 밤에 오는데요. 다음날 또 왔어요. 또 똑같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밤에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 기다리면서 저희 시골에 밀양에 우리 마을에 저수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 선생님 취미가 낚시가 취미였어요. 이 선생님이 저수지에 낚시하는 구경하다가 늦은 시간 돼서 이제 부모님이 오니까 잠시 만나뵙고 이제 집으로, 어, 선생님 댁으로 갔습니다. 그 번, 그날 주 토요일 날 선생님이 저를 불러요. 김영기 이리 와. 그리고 검은 봉지를 하나 줍니다. 선생님 뭡니까? 하니까 깻목이래요. 이거 왜 저주십니까? 하니까 너희 집 앞에 저수지에 가서 흙에 버물러 가지고 던져놔. 그리고 오후에 늦은 시간에 내가 갈 거니까 다른 데 가지 말고 집에 있어. 그래 알겠습니다 선생님 하고 집에 와서 그 깻목을 저수지에다가 던져놨어요. 오후에 한 네 시, 다섯 시쯤 돼서 선생님이 왔는데 저한테 찾아와서 물었어요. 깻목 어디 던져놨냐고. 그래서 제가 서양버들나무 밑에 던져놨습니다. 했더니 대나무 큰 긴 낚싯대였어요. 선생님이 거기 낚싯대를 들고 있는데, 아니 마을 사람들도 많은 사람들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 김학원 선생님 앉아있는 자리에서만 큰 고기를 계속 잡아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그때 참 많은 이야기를 해줬는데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너도 성공해야 된다. 부자가 돼야 된다. 너 가정형편이 참 어렵지 않는가. 너 집이 연세민이라면서, 연세민. 그 당시에는 못 사는 집에 밀가루를 읍내, 읍에서 읍사무소에서 밀가루 주는 적이 있었어요.
그 연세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세민 탈피해야 되고 너도 성공해가지고 못 사는 사람들 도와주면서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나중에 커서 사회봉사하고 정말 남을 배려하고 도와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후에 선생님이 사회생활 또 밑밥을 던지지 않은 코스는 사람을 모을 수가 없다. 고기를 잡기 위해서는 밑밥을 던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선생님이 교훈에 의해서 저 냉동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커피숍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 미용실 할 때도 언제나 고객들 오면은 고객들 모으기 위해서 밑밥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 밑밥이 어떻게 보면 서비스가 될 것이고 명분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 지금 이제 홍보 전단하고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사람들한테 내 자신을 알리는 것이고 화미주 미용실을 알리는 것, 이것도 일종의 밑밥의 일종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선생님 덕분에 정말 사회생활 열심히 할 수 있었고 제가 하는 모든 비즈니스는 다 성공할 수가 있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성공을 했는데 한 삼십여 가지 직업 중에서 안 된 것이 밀감 장사해가지고 실패한 적이 한 번 있었고 누구한테 돈을 빌려줘가 못 받은 적 한 번, 딱 두 번 실패했었고 나머지는 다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사업장이 힘드신다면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밑밥, 완 한번 찾아준 고객님에게 다시 찾아올 수 있는 명분을 주는 밑밥, 투자하세요. 밑, 밑밥. 그러니까 어, 어, 뭐라 그래야 되죠? 홍보 온 고객들한테 뭐 차라도 따뜻한 차라도 아니면은 뭐 다른 어, 왁스라든가 젤이라든가 제품이라도 아니면은 쿠폰이라도 할인권이라도 이게 전부 다 밑밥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김학원 선생님 밑밥에 대해서 인물에 대해서 한 분을 이야기했었고 내일 또 똑같이 제가 지금 사십여 년 동안 사회생활하면서 가장 영감을 많이 준 인물 중에 한 분을 선택해서 내일 여러분하고 오 분 같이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 사무실 투어, 제 사무실만 지금 이 화미주 연수원 전체를 보여줄 수 없고 제 사무실 앞만 잠시 같이 보시겠습니까? 네, 여기가 제 이제 큰 사무실이고 요, 여기 제 사무실입니다. 제 사무실 전경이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 같이 여기가 제 서재입니다. 그리고 제가 앉아가지고 어, 고민하는 공간이 바로 지금 컴퓨터 앞 이 자리고요. 그리고 제가 바깥 여기 화미주 연수원 부산 달맞이 거기에 있습니다. 전경이 너무너무 예쁘고 아름다워요.
여기 지금 보이는 곳이 청산포 바닷가고, 여기 넘어가면 동부산 쪽에 지금은 관광단지가 만들어져 있고, 여기가 부산 앞바다입니다. 여기가 달맞이 고개 언덕 위에요. 지금 이 자리가. 그렇게 하고, 어, 정말 날씨가 좋은 날은 여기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앞에 대마도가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달맞이 언덕 위에서 여러분들 제 사무실 겸, 어, 그리고, 어, 앞에 전망을 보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내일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